촬영 하나 하고 밥 먹고 그 근처 카페에서 인터뷰 좀 하고 그런.
안녕하세요. 본인이 생각하는 카트라이더는 어떤 게임이에요?
보기에는 좀 쉬워 보이는데 엄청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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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끝이 없는 게임이라 해야 되나?
어, 아직 본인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
<laughs> 조금?
조금 네, 더 열심히 해야죠.
어, 그렇죠. 근데 왜 하필이면 카트라이더를 선택하셨어요?
제가 4살인가 5살 때 처음 해봤거든요.
네, 네네.
그리고 이제 막 초등학교 때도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 잘한다 이런 소리, 중학교 3학년?
어, 네네.
그때부터 제대로 했었는데 뭔가 이게 뭔가 재밌더라고요.
네.
하니까.
어, 다른 게임도 재밌잖아요.
다른 게임도 재밌는데 뭔가 빠질 수 없는 매력이 있어요.
네. 아, 맞아요. <laughs> e스포츠 이거 한다고 얼마나 게임 하셨어요?
사실 거의 안 했어요.
거의 안 했어요? 근데 우승. 타고났네요. <laughs> 본인이 집에서 게임 뭐라고 하면은 뭐라고 안 하세요?
그렇게 뭐라 안 하죠.
아, 진짜요? 와, 자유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.
공부는
아, 예. e스포츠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뭐예요?
결승전 때 가다가 8등으로 떨어졌는데 집중해가지고 2등까지 올라갔어요.
네. 아, 예.
나 그거 봤잖아.
아,
어. 떨어지는 순간, 아, <laughs> 이제 다시 했는데 마지막에,
약간 그 마지막 판 때 1등 딱 치고 나가는데 뒤에가 점점 사라져가지고 그때 완전 우승 확신했죠.
네. 어, 아, 네.
그 결승전 당일날 하기 전에 PC방에서 메이플 했어요.
네. 아. <laughs> 제일 기뻐하셨던 분이 부모님이세요?
네.
어, 뭐라고 하셨어요?
진짜 장하다고.
아,
아, 그 수능 준비는 하고 계시나요?
아, 그럼 이제 대학 진학보다는 이제 만약에 프로로 갈 수 있으면 그쪽으로
응.
네, 약간 그쪽으로
바로 갈 생각.
어, 그렇게 뭔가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 같은 게 있나요?
약간 자신을 믿죠.
자신을 믿는. <laughs> 그러니까 카트라이더 잘하는 그런 팁 같은 거 있어요?
그냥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많이 하고.
네. 진짜 많이 해야지 늘고 계속 계속 그냥 하면 돼요.
네, 네. 네?
진짜 계속 해야 돼요.
계속 해야 돼요.
네.
앞으로의 각오 뭐 이런 거 있어요?
가고 열심히 해야죠.
<laughs> 아까 들은 거 같지만.
<laughs>
만약에 프로로 데뷔해서.
프로 리그전.